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일단 제주반도체 최근 들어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일단은 이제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이쁜 장대 양봉 마감이 됐고, 그리고 이 부분도 이탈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21선에 안착되는 그런 흐름까지 나왔어요. 일단 제주 반도체는 지금 시점에서 두 가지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죠? 이 수급. 제주 반도체를 이끌었던 수급이 이탈이 완전히 됐느냐, 혹은 어느 정도 다시 유입이 됐느냐, 요 부분을 봐야겠고, 두 번째는 뭐죠? 재료가 여전히 살아있느냐, 요걸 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어떤 걸로 오르고 있죠? 미국, 엔비디아, 인공지능, AI 반도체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쵸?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 어떠나요? 오늘 날짜죠? 2월 6일. 여전히 엔비디아는 주가가 훈풍입니다. 그쵸? 반도체 같은 경우도 뭐죠? AI 쪽 여전히 재료가 굉장히 강력하게 살아있어요. 그쵸? 이 재료는 사실상 2024년도 내내 죽을 수가 없는 재료죠. 왜냐면 이번에 갤럭시 24 세계 최초로 AI를 탑재한 핸드폰을 내놨고, 문제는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경우도 아직 이 부분이 안 나왔어요. 그쵸? 얘가 AI에 관련된 이 폰이 출시가 될 때 이 아이폰 매니아들 얼마나 열광을 하겠어. 그런 부분들이 얼마나 또 이슈가 되겠어요. 그쵸? 이게 언제 나오죠? 6월에서 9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AI 반도체라는 부분, 그쵸? 그리고 인공지능 AI 반도체에서 이 제주 반도체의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라는 이 기술, 죽을 수가 없는 기술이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수급 같은 경우도 보시면 얘가 자세히 한번 보면 11월 11일, 12일 제주 반도체는 옛날에 주가가 급등할 때부터 개인들이 메인이었다라는 거 다 기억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11일, 12일에 보면은 100만 주 넘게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죠. 이때 이후 주가 어떻게 됐죠? 11일, 12일 보시면 볼게요. 11일, 12일이면 날짜가 11일, 12일이면 요날입니다. 요날. 그쵸? 11일, 12일. 보면은 위에서 똑같이 하락 조정을 받고 조정 막바지에 개인의 매수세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미친듯이 슈팅이에요. 그죠? 자, 어제와 오늘의 수급이 어떤 상태입니까? 똑같아요. 이때랑 11일, 12일이랑 보여요? 11일, 12일 날 100만 주 넘게 물량 들어왔는데 2월 6일, 7일 또 110만 주에 가까운 개인들의 물량이 대거 유입이 됐습니다. 이거 뭐죠? 또 한번 주가 급등시키겠다는 거예요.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느 정도 일부 차익 실현했을 거잖아요. 전량 매도가 아니죠. 왜? 전량 매도라기엔 음봉 몸통 길이가 짧잖아요. 그쵸? 진짜 전량 매도면 음봉 몸통 길이가 이렇게 완전 장대 음봉으로 나왔어야지. 여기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한 거 뭐다? 어제 오늘 아래에서 물량 다 받아 먹었다. 그쵸? 마침 내일이 또 2월 8일 어떤 날이다? 이 투자 경고 해제가 되는 날이다. 설 연휴 지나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투자 경고 딱지 떼고 다시 우리 하얗게 다시 리셋이 돼서 새로운 시세를 만드는 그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그쵸? 그리고 주가가 외봉으로 급등한 상태에서 끝날 수가 없죠. 왜? 재료가 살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이 쌍봉을 찍으러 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1차 목표가 38,500원 전후, 그쵸? 목표가 38,500원 전후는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 봐야 돼요. 여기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또다시 이렇게 매도 흐름이 나오면 똑같이 매도 사인 문자를 드릴 거예요. 제가 여기 윗꼬리 달리면서 음봉 나오면 매도 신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쌍봉 자리에서 이 매물대를 과연 한 번에 뚫느냐 혹은 또다시 두들기는 흐름이 오느냐, 여기에 따라서 매도 여부가 정해져요. 만약에 두들기는 흐름이 오면 쌍봉을 찍고, 그쵸? 또 한번 밀리는 흐름이 발생이 될 거고, 반대로 돌파를 하면 뭐죠? 또 한 번의 신고가 랠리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굉장히 또 다음 주 오후 거래일 안에 이 부분 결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설 연휴 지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여기 010-3863-3945로 제주 숫자 1번 문자 주셔서 이번에는 고점 매도 제대로 해보시길 바래요. 그쵸? 제가 이전에 이런 데서 매도 사인 나가는 거 제주 반도체 천이서라고 검색하면 지금까지 제가 찍었던 모든 영상이 다 떠요. 날짜도 나오잖아요. 이 찍은 날짜 2월 며칠이죠? 여기가? 1월 25일이죠. 1월 25일 전에 뭐 1월 24일, 23일, 22일, 21일 제 영상 다 뜨면은 딱 여기 정확히 매도 사인 찍힌 거 나올 거고, 하락 조정 나올 때 이런 식으로 하락 조정 나올 때도 제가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빠질 거다. 이렇게 빠지기 전에 이러한 자리에서부터 여기까지 빠질 거다라고 노래를 불렀어요. 그죠? 이런 부분도 제주반도체 천이서라고 검색하면 1월 29일, 26일, 30일 여기까지 빠질 거다라는 내용이 다 그대로 영상 인증이 남아있을 겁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이 제주반도체 종목을 안 가지고 있다면 매수가 어느 정도 가격이 적당할지, 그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매도가 어디에서 해야 될지 또 한번 정확하게 맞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여기 010-3863-3945로 미리 제주 숫자 1번 문자 주셔서 이 대응들 칼같이 받으시길 바래요. 이번엔 똑같습니다. 매도 신호에 관련된 부분 또 세 가지를 봐야 돼요. 그렇죠? 그중 첫 번째가 돌파 여부를 본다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똑같아요. 또 우리는 수급을 봐야 되는 겁니다. 지금 제주반도체 매수세 제대로 들어오고 있는 수급이 크게 또 세 가지죠. 여전해요. 개인, 투신, 기타 법인이에요. 그쵸? 여기에 수급 변화를 봐야 돼. 얘네들이 또 한 번 쌍봉 자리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쵸? 근데 직장인들이 이런 걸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나 저러나 얘는 이제 이격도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좁히는 흐름이 나오고 급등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러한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시간 브리핑이 지금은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왜? 옛날에 이렇게 갈 때는 저항 매물대 없이 계속 신고가 랠리를 갔지만 지금은 누가 봐도 확고한 저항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또 혼자서 대응하다가 또 고점 매도, 저점 매수 놓치지 마시고 010-3863-3945로 제주 숫자 1번 문자 주셔서 실시간 대응, 매수 매도 가격 전략, 그리고 중간중간 나오는 공시, 그리고 이슈에 관련된 브리핑, 그리고 이 수급에 관련된 변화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